굿스타트. 제천 최초 십 년 프리미엄 아파트. 제천의 십 년을 빛나게 할 새로운 주거문화가 찾아옵니다. 십 년 프리미엄 아파트. 제천 루하스 더 카운티 이일사. 제천시 봉양읍 주포리 이삼구 번지 일대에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십 층으로 네 개 동 이백십사 세대를 위한 특별한 가치로 삼백육십오 일 앞서가는 십 년 프리미엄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쾌적한 교통 환경이 귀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천삼십일 년 개통 예정인 충북선 고속화 철도의 종착역인 봉양역, 중앙고속도로 제천 아이씨, 국도 삼십팔 번과 오 번이 만나는 제천의 관문으로 교통요지이며 평택 제천고속도로 남제천 아이씨까지 단 팔 분으로 대한민국 어디로든 빠르고 쉽게 이동하는 우수한 교통망으로 역세권 인프라 확충이 기대되는 이곳. 봉양 일반 산업단지와 제일에서 제삼 산업단지가 가동 중이며 제사 산업단지의 투자 심의가 통과되어 더 풍부한 일자리를 바탕으로 주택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산업벨트 맨 앞 우수 입지 환경은 직주 근접의 편리함을 더해 향후 가치가 큰 폭으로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친환경 아웃도어 라이프를 담은 자연 속 삶, 박달재 자연휴양림, 제천 워터파크 캠핑랜드와 같은 자연 명소가 가까이 있으며 봉양 건강축구센터 킹즈락 씨씨에서 건강하고 쾌적한 여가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머무르고 싶은 집. 제천 최초로 전세대의 프리미엄 파이브 베이 설계를 적용, 공간 활용도와 개방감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단지 전체가 중앙에 열린 공간으로 배치되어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녹지 공간을 통해 청정 에코 라이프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가족의 십 년이 달라지는 새로운 시작. 제천 루하스 더 카운티 이일사에서 십 년 프리미엄 라이프를 시작하세요. 십 년 프리미엄 아파트 제천 루하스 더 카운티 이일사. 지금